다위셋이, 인도자를 따라 현하게 맞춘 노래. 내 의의 하나님이여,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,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, 내게 은혜를 베푸사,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, 인생들아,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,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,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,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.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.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일은 오직 여호와이신이이다. 아멘.